이찬원의 시대가 왔다. 알에이씨오아이 순위 돌풍, 방송 삼 프로그램 동시 진입, 연말엔 깜짝 신곡 발표도? 예능은 이제 이찬원 장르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그리고 대한민국 대중이 이 남자 하나로 들썩이고 있다. 이찬원, 이름 석자만으로도 시청자들의 안방을 웃음과 감동으로 채우는 차세대 예능의 얼굴이자 트롯의 감성 아이콘. 최근 방송통신위원회 산하 알에이씨오아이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가 발표한 칠월 이 주차 칠월 칠일에서 칠월 십팔일 인터넷 반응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찬원은 무려 세 개의 고정 출연 프로그램으로 동시 차트 진입이라는 쾌거를 이뤘다. 알에이씨오아이 순위에 당당히 이름 올린 삼 연속 히트작 케이비에스 투티비 방방곡곡 판빵음악 십오 위, 케이비에스 투티비 불후의 명곡 이십 위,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사 이십오 위. 이 세 개의 프로그램은 모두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다. 이찬원이 나오면 분위기가 바뀐다는 것. 음악 예능, 여행 예능, 추억 예능, 찬원 씨는 모든 장르에서 밸런스 브레이커예요. 제이티비씨 예능 씨피 김우성, 실제로 불후의 명곡 예선 선배 가수들의 감동을 이끌어내고 톡파원 이십오 시에선 재치 넘치는 언변과 정보력으로 호평을 받으며 방방곡곡 판빵음악 예선 지역민과의 인간적인 소통으로 국민 엠씨감이라는 반응을 이끌고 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이찬원 나오면 채널 고정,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댓글 반응은 이미 폭발적이다. 찬원이는 그냥 거기 있는 것만으로 따뜻하다. 음악은 기본이고 예능 센스도 찰떡, 진짜 다재다능하다. 예능 나오면 다 녹화해놓고 봐요. 놓치기 싫어서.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층은 이찬원의 말투, 배려, 순수함을 꼽으며 그를 힐링형 예능인으로 규정짓고 있다. 이찬원은 시청률보다 감정의 파급력으로 움직이는 인물. 이찬원이 가진 방송적 파급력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이찬원은 시청자에게 친근함을 심어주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는 연예인이지만 마치 오랜 친구처럼 다가오는 특이한 감성의 소유자예요. 그에게선 인위적인 캐릭터가 아닌 진심이 느껴지죠. 이는 요즘 방송가에서 매우 드문 장점입니다. 트롯 가수가 예능 중심으로? 그는 이미 장르를 넘어섰다. 이찬원의 출발점은 트롯이었지만 지금은 예능, 진행, 심지어 다큐 내레이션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정체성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찬원은 예능인 같지만 무대에서 마이크를 잡는 순간 다시 감성 보컬이 됩니다. 그 경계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게 그의 진짜 무기죠. 불후의 명곡 제작진. 실제로 그는 무대에 오를 때마다 예능 출연자와는 완전히 다른 눈빛으로 관객을 집중시키는 이중 페르소나를 보여주며 진짜 다 갖춘 연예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연말엔 깜짝 신곡 발표, 팬들 기대감 폭발. 현재 이찬원의 팬덤은 이천이십오 년 연말을 조용히 흥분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 이찬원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하반기 중 팬들에게 줄 특별한 선물을 준비 중이라고 전해졌다. 찬스 여러분께 저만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들려드리고 싶어요. 올 한 해 동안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요. 이찬원, 비공식 팬카페 소통 중. 이에 팬들은 연말 단독 콘서트, 눈물 펑펑 신곡, 자작곡 발표 등의 다양한 추측을 쏟아내고 있다. 이찬원, 예능음악 인간성 삼박자를 완성한 진정한 대세. 지금 대한민국 방송계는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요약될 수 있다. 바로 이찬원. 그는 이제 단순히 트롯스타가 아니라 예능, 감성, 신뢰, 그리고 진심을 모두 아우르는 문화 아이콘이 되었다. 라코이 순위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 그 수치 뒤엔 수많은 시청자의 사랑, 웃음, 눈물, 그리고 따뜻한 공감이 숨어있다.